오! 소이 조심! 이제 짐 싸야 돼, 소이야. 엄마랑 같이 짐 쌀까? <laughs> 소이 감기가 걸려가지고 오늘 병원 갔다 왔어요. 풀빌라 가려고 소이 래시가드를 하나 샀어요. 래시가드, 아쿠아 슈즈, 이건 모자까지. 모자가 뒤에 이렇게 길게 나와, 내려와 있어가지고 햇빛 가리기에 좋을 것 같아. <laughs> 소이도 챙겨, 짐. 갖고 가고 싶은 거 챙겨. 그 가져갈 거야? <laughs> 굳이 이렇게 신겠다고. 음? 그것도 가져갈까? 토끼도? 토끼도 데려갈까? 응, 그거 벗어? 엄마가 벗겨줘? 짠! 일단 부산을 갔다가 경주를 갈 거여서 이박 삼일 일정에 <laughs> 필요한 기저귀. 혹시 몰라가지고 많이 챙겼어요. 수영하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방수 기저귀. 소희야, 꺼내지 마. 이거는 이번 제 지인이 만든 파우치인데요. 저는 분홍색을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이게 하트 모양이고 크기, 크기도 좋아가지고 소희 약 같은 거 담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가지고 갈 약은 혹시 몰라가지고 해열제 세 개 챙기고, 소희 영양제로 먹는 건강기능식품인데 젤리처럼 돼가지고 소희가 아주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비 드롭 유산균. 유산균을 요새 꼭 챙겨 먹이고 있어가지고 꼭 챙겨야 돼요. 어, 젤리처럼 돼 있잖아. 맛있지? 그리고 소희 로션이랑 크림이랑 소희 바디워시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소희 옷은 외출복 두 개랑 수면조끼, 이제 내복 두 개랑 양말 세 개 챙겼습니다. 이것저것 다 챙기고 소희가 가장 좋아하는 딸기랑 블루베리, 소희의 애착 인형까지.
거든요. 여기.
<laughs> 어.
어, 엄마.
아, 신발 신자. 다시 갈 거야? 다시 가, 소희. 가자. 부산 가자, 부산. 바로 부산으로 가는 거야.
백칠십육 킬로미터인데 세 시간 십이 분 걸린다고. <laughs> 지금 소이 하원 시키자마자 바로 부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박 삼 일 일정인데,
왜?
이박 삼 일 일정인데 이제 부산에서 광안리에서 일 박을 하고 내일 낮에 이제 경주로 이동할 거야.
응.
어린이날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태교 여행을 원래 가려고 했었잖아 우리가. 이제 해외를 갈까 구-, 국내를 돌까 하다가 뭔가 소희를 데리고 해외 간다는 게 참 부담이 커가지고 대신에 이제 국내에 있는 좋은 숙소를 가자 해서 키즈 풀빌라를 처음으로 이제 갑니다.
응.
친구네 가족들과 같이 가기로 했고 일단 잠깐 부산에 거쳐가는 느낌으로 갔다가 내일 오전에 다시 경주로 출발할 거야.
<laughs>
수영복이랑 다 사가지고 <laughs> 수영장은 처음 가는 거라 좋아할지는 모르겠네.
응. 조심히 한번 가봅시다.
열심히 잘 다녀오자고.
토끼 안아줘, 소희야. <laughs> 토끼랑 같이 자?
가자. 가자. 얼른 와. <laughs> 인사해줘.
가자, 물 마시러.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무서워? 가봐 가까이.
아빠랑 한번 가봐. <laughs>
하나만 먹을까?
아니, 돈까스?
<laughs> 돈까스? 돈까스 하나만, 하나에 그냥 라면 같은 거?
피카츄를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야.
저도 아기랍니다. 왜 이렇게
소희야! <laughs> 끝내 끌려가는 소희.
사랑해.
<laughs>
아, 이거 이것도 해.
아빠한테 뜯어주세요 해줘요.
뜯어줄게.
뜯어주세요.
자, 먹자. 아빠 하나 먹어볼게. 음.
이따 소희는 부산 넘어가서 밥을 줄 거예요. 소희 뽀로로 어딨어?
이거, 이게 뽀로로야. 루피. 그렇지.
루피!
패티. 그렇지. 소희 어딨어, 소희. 그렇지. 이쁜 짓. 그렇지. 사랑해요. <laughs> 불고기 버거.
데리버거?
데리버거는 서브. <laughs>
어. 근본의 불고기 버거.
음. 데리버거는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다 먹었어. <laughs> 너무 작아서 맛은, 맛은 있네.
<laughs> 맞아. 응.
먹어봐.
오빠 먼저 먹어.
지금 김해공항 근처인데 부산 거의 다 왔거든. 광안리까지 이십 킬로미터, 이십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남은 시간은 한 시간 십칠 분 남았어.
<laughs> 진짜 거의 주차장이야, 주차장.
<laughs> 그러니까 지금부터 도착할 때까지 막힌다고 보면 되겠네.
음.
조졌네. <laughs> 소희도 인내심의 한계가 온 것 같아.
어?
소희야 좀만 참아. 한 시간 이십 분만. <laughs> 지금 시간이 저녁 일곱 시 반인데 아직도 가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최종적으로 한 네 시간 정도 걸렸다는 건데 뭐 휴게소를 들리긴 했지만 아, 이 정도면 서울 가고도 남을 시간인데 너무 힘드네요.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laughs> 대도시에 왔다는 증거. <laughs> 우와,
우리도 저기 살자.
안 돼. 자, 숙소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우와.
아, 뷰가 너무 좋아서 여기가 일 박에 지금 십이만 원 정도에 예약을 했는데 어, 좋은데? 금요일 치고는. 소희 좋아? 좋아? 박수! 좋으면 박수! 박수! 좋으면 박수 치세요.
소희야, 오늘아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사랑해요. <laughs> 저희는 지금 편의점에 가서 이것저것 사오려고 나가려고요.
산책도 한 판 하고.
음. 굉장히 밖에가 핫하다 해가지고. <laughs>
젊은 남녀가 굉장히 많아 밖에. <laughs>
일단 부... 벌써부터 난관.
가만히 안 있을래. 일로 와.
응.
인사성은 참 밝아 우리 딸이. <laughs> 소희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소희의 첫 모래.
이상하지?
<laughs>
이상해. 이상해. 가볼까?
잘 걷네?
열한 시 육퇴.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
소이가 잠을 안 자가지고. 소이가 감기가 아직 안 나아서 기침하느라 깨더라고요. 아무튼 모둠회.
이거 시킨 지 지금 두 시간 지났는데 이제 먹는 거야.
한 시간 지난 도-, 옛날 돈가스로 시켰어요. 열한 시부터 파티 시작. <laughs>
깨지 않게, 제발 깨지 않게.
아, 유조추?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지금. 이렇게 했어.
고생했다.
좋아, 가자. 숙소가 view는 좋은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지금 열한 시가 넘은데 시끄러운 차들이 계속 다니잖아. 오토바이도 다니고 바로 막 클락션 울리고. 얘가 있는 집은 좀 좋진 않을 것 같아. 뭐 비싼 차를 많이 봐서 좋긴 좋아. <laughs> 아니 뭐 고생했다. 짠. 대박.
밑으로 들어갔어? 뽀로로? 소야, 일로 와봐. <laughs> 머리끈. 머리끈. 얼굴이 부었네. 안아주세요. <laughs> 토끼 안아주세요. 아빠랑 산책 잘 갔다 와.
가자. 너무 많이 걸어서 지쳤나? 정신 차리세요. <laughs> 인사해, 오빠한테. 안녕.
자, 산책 마치고 이제 집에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침에 한 사십 분 정도 나와서 소이랑 산책했는데 아주 잘 걸어 다니고 좋아했어요. 강아지가 또 많아서 강아지 볼 때마다 인사를 했네. 또 강아지 두 마리 온다. 어? 강아지 온다. 강아지. 안녕. <laughs> 인사성은 참 밝아. 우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음.
어제부터 땀으로 샤워하고 있다 보면 되겠어.
<laughs> 옆에 테이블 친구가 준 까까. <laughs> 엄마가 저기 가서 안아줄게, 소희야. 다 왔어?
한바탕 울고. 소희 방금 아빠랑 갈 때는 잘 돌아다녔잖아. 엄마만 있으니까 이렇게 찡찡대네. 응? 배신이야. 코 닦자.
아침부터 산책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피곤했나 봐요.
어, 아침에 진짜 많이 걸었어. 걸었어, 잘 걸어.
지금은 경주 가는 길이에요. 저희는 잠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광안리 좀 산책하고 이제 열한 시에 체크아웃해서 바로 이제 경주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근데 너무 좋아요.
어.
너무너무. 내일 비 온다고 해가지고 그런가.
아, 내일 비 온다 그랬어?
어.
Oh my God.